헨바크 TV 단독 리포트. 가수 송가인의 8월 수입에 모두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과연 그녀의 총 수입은 얼마일까? 안녕하세요. 헨바크 TV의 연예 전문 기자입니다. 오늘은 대한민국 트로트계를 대표하는 여왕, 가수 송가인 씨의 놀라운 8월 수입 이야기를 중심으로 그녀의 화려한 커리어와 인간적인 삶까지 깊이 있게 파헤쳐 보겠습니다. 이번 보도는 단순한 숫자 공개가 아니라 송가인이 어떻게 지금의 위치까지 오를 수 있었는지, 그녀가 만들어낸 경제적 가치와 대중적 영향력을 총체적으로 분석하는 시간입니다. 송가인, 그녀는 누구인가? 본명 조은심으로 전라남도 진도에서 태어난 송가인은 어린 시절부터 국악과 판소리의 두각을 나타냈습니다. 전통 예술을 기반으로 다져진 탄탄한 실력은 훗날 그녀가 트로트 무대에서 독보적인 색깔을 발휘하는 원동력이 되었죠. 그녀의 부모님 또한 국악계 인사로 알려져 있어 송가인의 음악적 뿌리는 유년 시절부터 자연스럽게 형성되었습니다. 서울에서 국악을 전공하며 꿈을 키워간 그녀는 무명 시절 수많은 무대를 오르내리며 끊임없는 도전과 인내를 거듭했습니다. 2019년 TV조선의 오디션 프로그램 미스트롯에서의 우승은 송가인의 인생을 완전히 바꿔놓았습니다. 수많은 경쟁자들 속에서 국악적 발성과 가슴을 울리는 무대로 대중의 마음을 사로잡았고 그녀는 단숨에 국민 트로트 여제라는 칭호를 얻었습니다. 우승 이후 그녀의 곡들은 차트 상위권에 올랐고 전국 각지의 행사와 콘서트가 줄을 이었습니다. 특히 엄마 아리랑, 가인여라 같은 곡들은 트로트 팬들뿐 아니라 젊은 세대에게도 큰 사랑을 받으며 전 세대를 아우르는 가수가 되었습니다. 8월 수입의 비밀. 그렇다면 모두가 충격을 받았다는 송가인의 2025년 8월 수입은 어떻게 산출된 것일까요? 업계 추산에 따르면 그녀의 8월 총수입은 수십억 원대에 달한다고 합니다. 구체적으로 나누어 보면 콘서트 및 행사 출연료, 전국 투어와 각종 페스티벌에서의 무대는 평균 한 회당 수천만 원 이상의 수익을 올렸습니다. 8월 한 달간만 해도 10회 이상의 대규모 공연이 열렸습니다. 광고 및 홍보 모델료. 송가인은 식품, 건강보조제, 전통주, 패션 브랜드 등 다양한 광고에 출연했습니다. 한 달 모델료만 수억 원대에 달합니다. 음원 및 저작권 수익. 최근 발표한 디지털 싱글과 기존 히트곡들의 스트리밍 수익 또한 꾸준히 발생하고 있습니다. 방송 및 예능 출연료. 주요 예능과 특집 방송 출연을 통해 고정적인 출연료가 추가되었습니다. 이 모든 수익을 합산했을 때 8월의 총액은 약 15억 원 이상으로 추정된다는 것이 업계의 평가입니다. 그녀의 사생활과 인간적인 면모.
송가인은 화려한 무대 위 모습과 달리 일상에서는 소박하고 효심 깊은 딸로 알려져 있습니다. 특히 어머니와의 각별한 관계는 팬들 사이에서도 유명합니다. 그녀는 바쁜 스케줄 속에서도 가족을 최우선으로 생각하며 고향 진도를 자주 찾습니다. 또한 팬들과의 소통에도 적극적입니다. 팬카페 활동, SNS 라이브 방송 등을 통해 대중과 거리를 좁히며 가인열아라는 애칭을 만든 팬덤과 끈끈한 유대감을 유지하고 있습니다. 송가인의 사회적 영향력. 송가인은 단순한 가수를 넘어 하나의 문화 현상으로 자리잡았습니다. 그녀가 출연한 프로그램은 시청률을 견인하고 그녀의 고향 진도는 송가인 관광지로 불릴 만큼 지역 경제 활성화에도 기여했습니다. 특히 기부 활동에도 앞장서고 있습니다. 코로나19 시기 대규모 성금을 전달했으며 소외된 계층을 돕는 활동에 꾸준히 참여해 팬들의 존경을 받고 있습니다. 앞으로의 전망. 송가인은 이제 단순히 트로트 가수에 머무르지 않고 아시아와 글로벌 무대를 향해 나아가고 있습니다. 최근 일본과 미국에서의 공연 계획이 알려지면서 한류 트로트의 선봉장으로서 활약할 것이 기대됩니다. 또한 그녀의 유튜브 채널과 디지털 콘텐츠는 새로운 수익원으로 자리잡고 있어 앞으로의 성장 가능성은 더욱 높아지고 있습니다. 결론. 가수 송가인의 8월 수입은 단순한 돈의 문제가 아닙니다. 그것은 그녀가 걸어온 길, 노력, 그리고 대중의 사랑이 만들어낸 결과입니다. 한 달 수입이 수십억 원에 달한다는 사실은 충격적이지만 그 속에는 한 여성 아티스트가 땀과 열정으로 이룩한 성공 스토리가 담겨 있습니다. 송가인은 여전히 도전하고 성장하는 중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그녀가 앞으로 만들어낼 더 큰 기적을 기대해도 좋을 것입니다.